그리고 그렇지. 아! 싫어. 아! 오! 와, 진짜 오늘 대박.
제가 레슨을 사 회째 받았는데 실력이 늘었다는 소리를 종종 듣고 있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둘 다 비웃는데?
어. <laughs> 자, 지금까지 배웠던 어, 세 가지. 첫 번째는 틸트 동작, 두 번째는 지면 반력, 그리고 마지막은 이 코일링 동작까지 이 세 가지를 체크해보고 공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, 오케이. 어, 지면 반력 두 번째까지 눌러주고. 그렇지, 좋고. 그렇지, 오, 좋아. 연습하고.
야, 너 여기다 던지면 안 된다 진짜. 배우고 복수!
아이,
그렇죠. 아,
아 이거 오랜만에 듣는
아, 지금 저 판 딱 그 사이드만 빠지고 있는 거 알죠? 오, 저봐, 저봐. 아, 좋았어. 지금 실투죠? 실투.
지 슛!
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기다려라, 톰톰. 얼마 안 남았어, 이제.
서울과 한 용인 차이는 나지 않을까.
야찐일기 시청자 여러분, 서울과 용인 정도의 차이 아닐까라고 얘기했는데 아, 욕하면 안 되지.
욕 맨날 했잖아.
같은 소리라는 걸 제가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틸트랑 지면 반력. 한번 가볼까요, 이제?
가볼까?
네. 아, 아, 야, 하나, <laughs> 어, 뭐야?
아, 다시 용인으로 깔았어.
오, 어.
잠깐만, 용인에서 대전으로 통해야 되겠는데?
<laughs> 그 이상은 안 갈 것 같아.
야, 대전 이제 저로 가.
되죠? 아, 근데 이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.
아, 진짜요?
어, 어.
진짜요?
헛!
반을 잘라서 다리는 이쪽에 앞서고 여기 위는 저 여기 앞선다. 몸을 잘라서 이렇게 바꾸면 딱 좋을 것 같은데.
아, 솔직히 얘랑 이 상체랑 바꾸고 싶진 않아요.
일단 오늘 그 틸트 동작, 지면 반력, 코일링 이렇게 했잖아요. 톰톰이 형한테 한번 적용시켜보고 이 습득의 이 차이가 얼만큼 나는지.
자, 어디 가면 되겠습니까?
자, 여기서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와요. 어, 모으고 있어. 그렇지. 오, 좋은데요? 오, 여기 딱. 그렇지. 이렇게. 그렇지. 오, 좋았어. 와.
야, 더 이상 가르쳐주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자, 두 번째. 자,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느낌 있죠? 거기서 그냥 앉으면 돼요. 그렇지. 계속 내밀어. 이렇게 눌러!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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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지금 이거 빵 했죠?
한 번에
예, 무게 실린 거야, 이게.
왔다
오, 우와, 왜 이래, 자세 왜 이렇게 좋아? 오, 와.
또
얼마나 빨라지나 보자.
이쪽으로 붙어야겠다.
되는 남자.
민규야, 나 외로워.
아? <laughs> 아, <laughs> 됐어요, 이제.
이거 음악 가야 돼.
휘둘러 보세요. 네. 그리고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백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, 이렇게 하면. 그럼 백 킬로그램 던지면 어떡해?
백 킬로미터 뛰면은 그 피디비에 올라가지. 아우, 내가 떨려. 예언하자면 이러고 아 이거 아 이러고 이제.
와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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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여기까지 나와야 되지 않겠니?
오, 괜찮. 아, 근데 그 타고난 길이가 있기 때문에.
아, 지금 길이 가지고 지금 뭐라 그러는데 제가 딴 건 길어요.
아이, 쉣. 남기면 안 돼, 무게를. 싫어. 오케이. 오케이.
어, 이거 빨랐다.
아.
민규 코치가 보기에는 그 하체 활용하는 거는 제가 배웠을 때랑 지금 얘가 오 분 배웠을 때랑 어떤 것 같아요?
음. 음.
굳이 하자면 이렇게 양, 양손을 잡고 손을 들어줘.
또 이런 나한테 시련을 오늘 같이 봤을 때.
아, 알았어.
<laughs>
야, 야채는 오늘부로 접습니다.
아, 예능 없이? 예능 아, 예능 없이.
이게 이게 진짜
아, 올라.
하나, 둘, 셋. 아, 왜 자꾸 올려? 나... 하나, 둘, 셋. <laughs>
아, 진짜 이거 거짓 없이?
아, 지금 예능 없이 사 주 십 분.
난 못. 음, 아, 하긴.
아, 그 솔직히 거기서 안 되죠, 일단은. 제가 볼 때 가능성에 볼 땐 형이에요. 아, 길잖아, 길잖아, 일단 길이.
일단 당연히.
오케이, 피지컬.
음, 피지컬.
그다음에 나는
구력.
구리다고? 구리다고?
뭐, 뭐 위에 뭐 만들린다고?
<laughs> 아, 구려.
아, 구리다.
아.
형 구려.
<laughs>
네, 오늘 톰톰이랑 비교를 해보려고 왔는데 서울과 대전 수준이라고 합니다. 아직까지는. 자, 오늘 톰톰이의 압도적인 몸개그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유니폼 대장, 유니폼 퀴즈.